아유, 길 옆에 무슨 뭐 이렇게 많니?
대봉 따시네. 저건 무슨 감이에요?
아, 꼴감이라고. 옛날 산에서 나는 감.
저건 안 따 드세요?
못 먹어요, 못 먹어.
못 먹어요?
예, 되게 좀 떫어서.
아,
저건 뭐예요? 꽃감 키는 게 뭐 하는 게?
와, 여기는 전부
아니, 그냥 관상용으로.
관상용?
이 도로 옆에 전부 감 좀 볼게요.
그래, 심어놓은 거예요, 그거.
이거 무슨 감이에요?
대봉이요.
대봉감?
응.
이거 꽃감 만드는 거예요?
아니, 아니요. 그냥,
하나 좀 집어볼게요. 와, 저장하는 거예요?
저장. 저장용이에요, 저장. 예, 저장했다가 이제 겨울에 먹어요.
아, 아유, 고구마도 아직 안 캤네요.
저것도 단감이에요. 저 가로수가?
아니야.
아니요, 아니요.
관상용이야.
어? 저 감 같질 않아.
어?
저 안에 찍었어요.
했어, 했어. 아유, 할머니 했어. 가.
네, 가세요.
예, 잘 먹었어요.
네.
<laughs>